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를 해볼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브레인롯 훔치기로 하러 왔어요. 으아, 버그. 으아, 살려줘. 우잉스럽냐.
뭐하냐?
오, 우와, 이 발레리나 카푸치나 묻혔다. 예, <laughs> 예, 예. 발레리나 카푸치나. 으이씨.
이거 현질템이야.
아, 수세시누가 훔치려다가 맞았어요.
이거 현질템이야. 이거. 이거 현질템이야. 현질템. 현질템.
현질템 있어.
아, 나 근데 나 지금 렉 걸려.
아하하하.
나 지금 렉 걸려. 뭐야?
하하하. 그렇지만 너 움직이고 있는걸?
아니, 나 잠깐 멈춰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도 도라지예요. 인사했나? 네, 여기 수세시도예요. 오늘 브레인로트 훔치기를 할 건데요. 아, 예, 저는 지금 환생을 해야 돼갖고 다 팔아버리고 보니까 안빨라부밖에 안 남았어요.
야, 이거 퉁퉁퉁 싸우리. 아, 진짜.
아니, 여기 그 브르브르 파타핌이 안 나와요. 진짜 더럽게 하네. 이게 뭐야, 이거?
아니, 나 좀 나가자.
뭐야? 무슨 이상한 양같이 생긴. 아, 지금이 기회예요.
Boneca Ambalabu.
<laughs>
여기 바라리나 카푸치나 바로 옆이어갖고 20초 남았어요. 한번 훔쳐볼게. <laughs> 이거 에바지? 안 됐어. 아! 이런 나쁜 녀석. 내가 이거 훔치고 깠었는데. 저리가.
나 이거 현질템인데.
아니, 브르브르 파타핌이 나와야 환생을 할 수 있는데. 아니, 지금 2층도 없어서 이거 어떡하는 거야. 아니, 이렇게.
이거 다르죠?
나와라는 거야. 어? 뭐라고?
이거 왜 빨간색이냐?
뭐?
치고, 치고, 치고.
피하고, 바로 피해주시고, 피해주시고, 바로 피해주시고, 피해주시고, 쳐주시고.
치고. 치고.
그렇다면 나는 돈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괜찮겠지?
그러자면 나는
Boneca Ambalabu.
아이씨. 안 돼! 안 돼!
<laughs> 안 돼.
<laughs>
아니, 나도 환생해야 돼. 나도 환생해야 돼.
어딨어, 이 수세시.
환생템 뭐야? 퉁퉁퉁이야?
아직 퉁퉁퉁 1렙밖에 안 돼? 환생 지금 한 번도 안 했어?
응.
나 딱 한 번 했는데. 마소디 소디 소.
오늘 한번. 오늘 한번.
아, 어떻게 써?
아, 진짜 인간아.
썼잖아.
안 썼구나. 예! 꿀벌을 날렸어요. 우와, 이거 뭐냐, 듀오링고다, 듀오링고.
아니, 그니까 듀오링고 이거 레전드야.
아보카도, 뭐라 써? 아보카도, 아보카디니, 구프?
아니, 트리피 트로피 감사합니다.
아보카디니.
Trippi troppi.
아니, 야, 퉁퉁이 왜 안 나와?
아이, 니가 그냥 퉁퉁이라서 그래. 우와, 여기 이상한, 시마보.
시그마 보이, 시그마, 시그마 보이.
<laughs> 시그마, 시그마 보이, 시그마 보이, 시그마 보이.
시그마 보이, 시그마 보이.
<laughs> 야, 쟤 이름 시그마보이였어?
<laughs> 어, 몰랐어?
이제 봤누.
아, 진짜. 근데 왜 이름이 시그마 보이야?
개반데? <laughs> 시그마, 시그마 보이, 시그마 보이, 시그마 보이.
시그마 보이. 아니, 진짜 벌써 쏘지 마.
<laughs> 야, 계속 가라. 이 아이언 슬랩으로 내가 널 잡아주마. 스그마, 보이, 스그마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.
아, 그만해.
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. 잘가. 아, 너무 재밌는 것.
아니, 왜 퉁퉁이 안 나와?
왠 줄 알아?
아니, 카푸치노만 2연속이야, 뭐야?
퉁퉁이야. 카푸치노 아사시노.
아, 미스틱이다.
Tracodu cotulu de la peladustuz.
아니, 뭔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?
<laughs> 예! 스세지도 그 훔쳐갔죠, 야. 이 사람냐.
근데 왜? 아, 서준이다.
들어왔어, 얘?
아!
예, 근데 본명 말하지 마라. 저희 친구가 들어왔네. 우리 친구가 들어왔는데, 아, 이 친구, 아이, 쓰레기밖에 없잖아. 나니. 뭐야, 어디 있는데, 마딘딘도! 아, 아니, 테테테 싸우네. 에테테, 에테테.
어쨌든 사운드
Tetete saur.
테테테테테테. 예, 중간에서 훔쳐. 안 돼! 우리 수세시를 걸 제 친구가 훔쳐가고 있자요. 신우야, 저기 니거 훔쳐간다. 그 친구가.
어디 있는데?
니 방에, 니 쪽에서 지금 안에서 쩔쩔매고 있는데 갇혀갖고. 야, 뭐야, 이거? 어머나, 눈이 참 귀엽다, 얘. 너 뭐냐. 아보카디니, 엔틸리피니? 뭔 소리야, 이게. 그냥 나가자, 그냥. 그냥 나가. 야, 어딨어? 야, 내가 쟤한테 쏠게, 저거. 이상한 그 벌.
하하하. 하하하. 아, 근데 부르르 부르르 파타핀 삭제됐나? 이게 안 나와, 이거? 잠깐만. 부르르 부르르 파타핀 맞죠? 부르르 부르르 파타핀. 카발로 비루토? 몰랐어. 아닌데, 야, 부르르 부르르 파타핀 없어졌어?
Cavallo virtuoso.
있어.
아니, 존나 안 나오는데? 아니, 트릭트릭 파라풍 나오는데 왜 부르르 부르르 파타핀은 안 나와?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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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야, 렐로렐로레! 야, 신우야, 이거 가져와. 3.5 million. 그나마 나와.
어디?
여기, 렐로렐로레.
그러면은 난 그러면 창고에.
Leru leru lerule.
오딘딘딘딘둔, 마딘딘둔. 야, 걔 나갔어?
응, 나갔다.
응.
그럼 나 창고에 미스틱밖에 없잖아. 아니, 진짜.
어? 잠깐만. 이땐가? 여기서 가장 좋은 건 뭐냐? 아니.
아니, 근데 미스틱밖에 없어.
아, 여러분, 제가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트랄랄이 있었거든요? 아니, 근데 그게 누가 훔쳐왔어요. 어떤 아줌마가.
<laughs> 아니, 아줌마.
아니, 지금 밖에서 지금 뭐 있나 보고 있는데, 아니, 바로 열려버려갖고 그냥 어떤 아줌마가 그냥 다 훔쳐갔어요. 그때부터 지금 짜증나갖고 그냥 다 버려버리고 환생하고 있어요. 아!
야, 이게 맞아?
이로?
야, 이게 맞아?
이로 녀석, 이 녀석, 시디, 시디.
이게 맞아?
어! <laughs>
아니, 근데 이게 왜 맞아? 아니, 나는, 아이, 봐봐. 아이, 멈춰봐.
이 씨, 뭐가?
가만히 있어봐. 아니, 나, 봐봐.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나 분명히, 아니, 진짜.
아, 미안한데, 이제.
생쇼즈에서 이거 방출할 수 있어.
고마워.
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가만히 있어봐.
아, 파타핀!
Brr patapim.
Oh my god.
일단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진짜.
아니, 내 거 부르르부르 훔쳐가. 왜?
봐봐, 여기서. 가만히 있으라고. 아니, 여기서 쳤는데 왜 맞아? 아니, 여기서 쳤는데 왜 맞아?
예, 환생했다! 와, 2층 생겼다!
2층에 자리가 몇 개나 있는데.
똑같아.
아니, 한 개인데?
여러분, 이거 한 개예요? 아, 몰랐네. 아, 진짜.
아, 블루베리는 잘 가.
아니, 그래도 이런 것들, 이제 처음부터 이제 다시 이렇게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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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아, 왜 안 사줘?
Cavallo virtuoso.
야, 나 한 개만. 나 한 개만. 나. 얘들아.
레전더리 갖고 가, 레전더리.
나 한 개만, 나. 레전더리 나한테 주겠다고?
레전더리.
주겠다고?
어.
어머나, 고마워, 친구야.
레전더리 어딨지?
25, 22초.
피피 워터멜론 판다 어쩌고저쩌고.
아, 그거 판다치니 바나니니?
어.
좋아, 좋아. 그거 좋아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나갔다 올게.
나가?
아니, 나 보고 걸렸어.
오! 아, 아보카도로. 32초. 나 여러분, 처음부터 시작하자니 너무 막막하군요. 처음부터 시작할 때 꿀팁은 그냥 5잭이면 돼요. 그러면 팔면 돼요. 이자죠? 네. 이자입니다. 그냥 다 사버리면 돼요. 그냥. 그냥 이거 그냥. 아, 네가 나가버리니까 나도 나가줬단다.
<laughs> 이거 꺼서 그래.
야, 씨! 야!
<laughs> 자, 이렇게 페이크 주고 한번 영상 끝낼게요.
영상을 끝낸다고?
그러니까 좀 빨리 들어와.
나하. <coughs> 가자. <coughs> 아니야, 중간에 끊어버리면 어떡해. 아니, 이거 내 거, 내 거. 아니, 이거 내 거 두 개밖에 안 줬잖아. 뭐야, 이거? 야, 여기?